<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오. <laughs> 자, 보러 오신 여러분들, 유하. 자, 종합게임 유튜버 그리고 트위치 스트리머 김유디입니다. 소녀 릴리와 불사신 기사들의 이야기를 담은 횡스크롤 액션 RPG 게임 우리 엔더 릴리스입니다. 그 이후에 이제 또 2편으로 돌아왔습니다. 레벨 5짜리이고요. 이제 33분 됐네요, 플래시가. 그럼 가보도록 합시다. Let's play the game. 는 가봅시다. 오케이. C가 영어 웅크리 회피. 히히. 오씨. 오씨. A가 회복. 가자. 가자. 이히. 아. 오케이, 레벨업. 가장. 오씨. 한 대 맞았네, 이거를. 이씨. 한 번 더. 일단 위로 못 가는 것 같은데? 가세요. <laughs> 이렇게 하고. 근데 여기 보면은 브금이 꼭 좋아. 브금이 좋더라. <laughs> 오씨. 오케이, 회복. 피하기가 없네, 피하기가. 헛, 하, 헛, 자, 헛, 자. 아. <laughs> <laughs> 아, 실패했다. <laughs> 저기 실패했군. 이용? 이용? 아, 근데 큰일 났네. 체력 회복하는 게 더 이상 없어. 어? 밑에 있는데? 어. 오케이, 가자. 오케이. 하하, 살았다. 오, 살았어. 어? 어? 어. 오케이. 아, 이거 뭐 잠겨있구나. 잠깐만. 아, 그러면은, 오, 씨. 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씨. 으, 살려줘. 어. 하차. 어. 아, 오씨. 아, <laughs> 안 돼. 아, 이. 오씨. 깜짝아. 다음 스테이지. 쉴 곳이 있구나. 잠시 한숨 돌리자. 와, 체크포인트. 좋았어. 어허. 안에도 길이 있는 모양이다. 가보내느냐? 아, 여기 던전이구나. 일로와. <laughs> 오케이. 오이. 아, 오. 아, 그거.
앙? 감사합니다. 저기 보문이 있는데? 뭐지? 이씨, 마, 으. 어디? 어허, 조상. 밑에 내려가는 게 있네? 오케이. 수류탄 투척. 수류탄 투척. 성스러운 빛에 내어두십소서. 정체된 오염장계? 잔재? 아, 스킬 강화에 사용? 타락자를 구원하고 어둠 오염의 잔재 고통의 잔상이 희미한 빛이 뿜어냅니다. 휴식 지점에서 스킬 강화하는 데 사용합니다. 오. 푸푸트하 어서오슈. 아, 이거 데미지 받네? 오! 잠깐만, 이거 데미지 받네. <laughs> 가세요. 오케이. 오씨. 아니. V. V. 가세요. 이게 맞아? 여기 되돌아왔는데? 출발. 이번에 딴 길로 한번 가볼게요. 쭉 한번 가보자. 엥? 갑자기? 오씨. 갑자기? 후훗. 허, 톳? 아, 쟤 또 있네. 가자. 뭐야 얘. <laughs> 갑자기 튀어나왔어. 조사. 잠깐만, 뭐가 열린 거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잠시만, 왜 이렇게 많아? 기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오우씨. 진짜 이게 10명에서 처리하려면 힘들어, 이게. 보면. 아! <laughs> 아! 이씨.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오. 아, 이제 뭐 있는데. 오. 씨. 아니, 조작이 아직도 헷갈린다. 오, 씨. 아이, 깜짝아. <laughs> 아이, 깜짝아, 씨. <laughs> 아니, 깜놀했어. <laughs> 일단 위로. 근데 이게 도착하려면 아직 멀었을 텐데. 어씨. 아, 야, 왕짱! 오, 왕짱! 스킬 상황에 사용.
지.
아!
이히. 아. 에이씨. 어. 오씨. 어. 허짜. 마도 쇠사슬. 아, 그래? 그런 게 있어? 일단은 다음 스테이지. 안녕. 읽기. 신자의 편지. 백교의 거점은 크게 백교구와 카타고움에 있는 지하수영장 두 곳으로 나뉩니다. 수보자 훈련생은 수년에 걸쳐 지하 수영장에서 수영하여 백문혈 수호자에 걸맞는 정신을 갖춰야 합니다. 후보생은 백교 신자 중에서 선발되며 백문혈을 직접 호위하는 수호자는 1등부터 10등까지 정예만을 선발한다고 합니다. 안돼? 일단 휴식. 기록. 오케이. 아, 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보스 공략을 이제 다음 시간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챕터 2인데 아직 갈 길이 많이 남았거든요. 자, 우리 가면서 또 어떤 일들이 일어날지는 이제 플레이 보면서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이번 컨텐츠 여기서 끝. 그럼 모두들 유바.